아, 오늘 퇴근하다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아, 내가 음, 어느 정도 나이를 먹고 어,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는 것도, 그리고 이 상황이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. 이게 뭐 나쁜 건가? 내가 자전거를 타고 다녀야 되는 상황에 놓여졌으니까 자전거를 타는 거야. 내가 이 얘기 왜 하냐면, 그럼 살인자는 살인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여 있었으니까, 그러니까 그런 선택을 한 거 아닐까? 어, 자동차를 운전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져 있었으니까, 그러니까 자전거를, 음, 뭐 자동차를 운전한 거 아닐까? 음, 사기꾼이 사기를 쳐야 되는 환경에 놓여 있으니까 사기를 친 거 아닐까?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. 음, 그 상황이 음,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. 그 상황에 재능이 플러스가 되면 어, 아무래도 음, 더 좋은 시너지를 어떤 현상을 나타낼 수 있었던 거고. 아, 그런 거 생각해 봤을 때 나한테는 그렇게 좋은 환경이 주어지진 않았던 것 같아. 단지 약간 조금 더 좋은 쪽, 좋은 방향으로 하려고 선택을 했을 뿐인데 그게 예, 최선의 결과로 나오지 않은 것뿐인 것 같고. 그냥 음, 가끔 나쁜 짓 하는 사람도 어떤 상황에 놓여져서 그런 거니까 그런 거 아닐까라는, 상황이 나쁜 거 아니었을까, 그 사람한테는, 이런 생각이 들어서. 물론 내가 그 어떤 나쁜 상황에 내가 처했다면 굉장히 음, 증오하고 싫어했겠지. 뭐 당사자가 된다면. 아무튼 상황에 처한 그 상황이 싫어서. 지금은 좀 시원하다, 야. 그래도 바람 불어서.